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됩시다. 참 오늘 즐거운 날이죠. 복된 날입니다. 우리 찬양 사역자가 제일 지금 뜨겁게 찬양하고 박수를 힘차게 치는 걸 보고, 야, 오늘 성령께서 이 자리에 우리 본부장님과 함께 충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온천천을 거닐면서 저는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늘 묵상합니다. 이걸 어떻게 잘 풀 수 있을까? 성령의 영감은요, 토요일 날 마지막 날 온대요. 고민하다가. 그런데 오늘 목양실에서 딱 두 가지 하나님의 키워드를 찾았습니다. 질문으로 바꾸겠습니다. 첫째, 왜 우리가 무기력할까? 왜 우리가 무기력한 삶을 계속 이렇게 살아가야 할까? 두 번째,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까? 목사로, 선교사로, 사모로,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나를 왜 전도사로 부르셨을까? 그 답이 제가 오늘 드리는 메시지에 다 들어있어요. 왜 우리가 무기력한 삶을 삽니까? 성령의 재충만을 안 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이미 받으셨습니다. 아멘. 동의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이미 우리는 성령을 받았어요. 문제는 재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 아이들 성령의 재충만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면은요, 인생의 비극에서 희극으로 바뀌고요, 생의 목적이 생기고요, 의욕이 넘치고 나의 죄와 중독이 불로 태워집니다. 그리고 능력과 파워가 임하고, 그리고 교회 부흥이 불같이 일어나고, 그리고 닫힌 문이 열리는 거예요. 직장의 문, 재정의 문, 우리 인생의 문, 취업의 문, 이 문이 열려지는 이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다 받은 사람이고, 그들은 180도로 바뀌어집니다. 사도행전 3장, 9장, 16장에 보면은 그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할 때 걷게 됩니다. 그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왜 우리가 찬양할 때 감격이 없어요? 이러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무미건조하고 의욕이 없는 거예요. 눈동자를 보면 그 사람이 지금 성령이 충만한지 안 충만한지 보면 알아요.
사도행전 9장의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성령의 강한 비침을 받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3일 후에 금식하고 눈이 벗겨지면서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심히 당혹하더라. 이거 보세요. 180도로 바뀌는 거예요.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이 성령의 비침을 받으니까 이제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16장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다가 옥에 갇혔을 때 저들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어요. 그때 옥졸들이 아이고 큰일 났구나, 우리 이제 죽는구나. 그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스스로 목숨을 끊지 말아라. 그리고 저들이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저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더라. 하룻밤의 역사예요. 성령이 임하면 이와 같이 한 가정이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자리가 그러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다 같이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됐어요. 여러분 최권능 목사님 들어보셨죠? 이분은 1869년에 탄생했어요. 그 당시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한 명이야. 한 명. 기독교 인구가. 그런데 이분이 최권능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원래 이름은 최봉석이에요. 이분이 성령을 받고 나가서 예수 천당을 부르짖게 됩니다. 지금 불신지옥이 이분에게서 온 거예요. 전도 구호가 지금부터 130년 전에 이분이 나가면서 예수 천당을 복음을 전해서 그 뒤에 1910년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11만 명이 됩니다. 할렐루야. 40년 만에 한 명에서 우리 교회가 46주년을 앞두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46년 동안 성령으로 충만했다면 지금 11만 명이 교회가 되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맞지요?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의 부흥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작심합시다. 성령님을 사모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성령이 임하게 되고 내 죄가 물러가게 되고 내 저주가 끊어지고 우리 인생이 180도로 바뀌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대박 사건이에요. 로또 맞는 사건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잘 오셨어요. 짧은 이 시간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0명이 저들이 한 가지로 기도했어요. 자, 도표 보여주세요.
다섯 가지 능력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불이 임했어요. 그리고 전도가 일어났어요. 3,000명이 주께로 돌아와요. 이게 능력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오순절 날에 오늘 모인 여러분의 이 자리에 그 때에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안 변하는 그 인간이 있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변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 부흥도 저도 3,000명이 왜 이렇게 부흥이 안 되나 저도 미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 때 우리 교회는 3,000명으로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부산에 온 목적이 뭐예요? 우리 교회를 이 정도로 끝나려고 온 목사가 아니라고 했죠. 초대교회처럼 3,000명, 5,000명 주께로 돌아오더라. 우리 모두가 이러한 열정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 2장 마지막 다 같이 봅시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것에 모여야 됩니다. 이렇게 모여야, 흩어지면 역사가 안 일어나요. 제가 오라 오라 그렇게 말을 해도 아직도 이 자리에 안 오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속이 터지죠. 304. 여러분, 목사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요, 교회는 죽었다 깨어나도 부흥이 없습니다. 다 2절 보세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홀연이라는 것은 suddenly, 갑자기. 여러분의 인생도 갑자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의 몸이 치유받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의 치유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갑자기 어둠의 영이 떠나게 됩니다. 갑자기 저주가 떠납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이 불어와야 돼요. 3절 다 같이 봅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이 성령은요, 뜨거움이요, 불이에요. 성령 받고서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 없어요. 다 성령 받으면요, 헷가닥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직까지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살아갑니다. 말씀을 합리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판단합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세요. 저들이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일 줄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저들이 믿음으로 순종할 때 그 어린아이가 자기가 먹고 싶지만 절제하고 주님 앞에 전부를 드렸을 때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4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여러분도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셔야 돼요. 저만 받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최근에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복음의 진보가 막혀버렸어요.
그래서 5만 교회 중에 1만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했죠? 25% 정확하게 우리 교회도 25%가 출석 안 해요. 지금 우리나라의 1만 교회가 코로나로 문을 닫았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복음의 나팔을 부르셔야 돼요. 사도행전 여호수아 6장을 집에 가서 보세요. 거기 보면은 하나님의 전략이 있어요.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린지 아세요? 잘 들어보세요. 첫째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명령합니다. 여호수아에게 명령해요. 너는 하루에 한 바퀴 돌라. 그리고 두 번째, 저들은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더워도 그냥 믿음으로 돌았어요. 의문 갖고 불평하지 않고. 마지막 여섯 번째 어떻게 됐습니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이게 복음의 나팔입니다. 나팔은 방송 선교를 말합니다. 오늘 또 전파 선교가 있고 이렇게 보여주는 텔레비전으로 나오는 이 CTS가 있어요. CTS는요, 제가 20년 동안 후원하고 있어요. 본부장님 아셨어요? 지금도 문자로 감사하다는 문자를 받고 있어요. 저는 20년 전부터 CTS를 후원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세상에 텔레비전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백 채널인데 그 중에 기독교 복음 순수 복음 방송은 CTS밖에 없어요. 다른 방송은 상업 방송이 나가는데 CTS는 온전히 복음 방송이에요. 지금 27살 먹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이 도웁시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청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간 됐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